어떤 상황이든 어떤 일이든 껍데기에 머무는 사람이 있고요. 본질까지, 그 속 안까지, 속막까지 보는 사람이 있어요. 김연경 선수, 이 사람의 서원은 또 이렇게 회향이 되네요. 이제 마무리와 첫 시작이 아주 한 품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. 은퇴식 하고 나서는요, 재단을 설립을 한다고 합니다. 거기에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자기가 어릴 때를 생각하는 거죠. 처음 배구 선수가 되려고 꿈을 꿨을 때 어땠더라? 지금 지원한 이 어린 선수가 나중에 김연경 같은 선수가 되어서 다시 좋은 영향력을 발휘할 거잖아요. 네. 그런 선순환을 꿈꾸는 그런 방식으로 우리 김연경 선수 멋지게 회향을. 그게 어쩌면은 이번 생에 우리가 세상에 온 서원, 요거만큼 하고 가야지 하는 이번 인생 학교 과목 아닌가 싶어요.